올여름 최고 화제작 무빙이 반환점을 돌면서 더욱 인기몰이 중입니다. 공개 직후 일본 disney 플러스 1위 등 아시아권을 휩쓸고 미국 매체도 무빙을 올해의 오징어 게임이라고 하는 반응까지 나오자 일본 매체도 disney 플러스가 한국 드라마 역대 최고액 제작비를 그것도 웹툰 기반 드라마에 투자했다는 사실에 주목해 관심도를 높이고 있는데요. 갈등이 점점 고조되자 한국 드라마 팬들 사이에서 입소문을 타면서 이제는 서서히 일반으로 번져가는 분위기입니다. 최근 공개된 12, 13화까지 묶은 일본 트위터 반응 살펴봤습니다.
1화 중간까지 봤는데 아직 아무 일도 안 일어났는데 희한하게 재밌음. 한 컷 한 컷 보게 만드는 한국 드라마 퀄리티의 진면목. 빠질 것 같다.
무빙이라고 오랜만에 한국 언니들한테서 드라마 연락망 통해서 왔음. 일에 열심인 언니들이라 2에서 3년에 한 번 정도. 즉, 진심으로 재밌는 드라마만 화제로 삼으니까 보세요. 전 순식간에 9화까지 다 봤습니다.
너무 좋아. 아직 반밖에 안 보긴 했는데 초능력물인데 주인공이랑 여주 너무 귀여워서 심쿵사. 영상에 센스가 넘쳐. 매화 심장을 움켜짐. disney 플러스에서만 한다는 게 아깝다.
또 한국 드라마가 진화했구나. 지금까지는 과격한 유혈신이나 연출로 감정을 흔드는 계통이 많았는데 이번엔 꽤 공들인 심리 묘사에 동시에 폭력적인 부분도 있고 재밌네. 주연 여자애 너무 귀엽다.
여주가 마츠모토 와카나와 데구치 나츠키를 더해 2로 나눈 듯한 얼굴이라 내 스타일. 스토리는 한국판 히어로즈려나? disney 플러스 가입했으면 다들 꼭 봐야 됨.
이 캐스팅이면 영화 3편도 여유로 찍겠다. 한국의 대단한 점은 결국 다 노예였다고 항상 분명하게 그려버리는 부분이라고 본다.
희수와 봉석이 씬 중에 이 씬이 제일 좋더라. 내가 봉석이어도 당황해서 놔줘 아니 잡아줘 라고 반복할 듯. 한국 드라마 사상 제일 귀여운 연출이었음.
이짐의 장면 힘드네. 남자뿐만 아니라 일진 리더 여학생도 배트로 갈기면 좋았는데.
너무 재밌다. 특수능력 국가조직 극한의 액션. 유혈이 낭자하지만 눈부신 청춘과 애달픈 사랑도 있음. 그것들이 신기하게 흐트러짐 없이 드라마로서 모든 게 교묘하게 융합되어 있음.
왜 첫 공개가 7화까지였는지 7화를 보니 알겠다. 여기서 제대로 된 클라이맥스가 한번 오네. 이거 걸작이다. 앞으로 어떻게 될진 모르겠지만 기대해도 되겠지?
가벼운 마음으로 보기 시작했는데 너무 재밌어서 시간이 이렇게 됐네요.
한국엔 아직 내가 모르는 예쁜 여배우가 있구나 하고 감탄하면서 희수 역의 여배우에 무심코 반해버렸네요. 그건 그렇고 안경 쓴 엄마가 한효주였다니 예쁜 사람이라고 생각은 했지만 아는 배우들이 여기저기 나와서 몰입하기 쉬웠어.
봉석이 아빠 에피소드는 설레고 희수 아빠 에피소드는 슬프다. 한국 드라마는 액션이나 폭력 같은 하드한 연출도 잘하는데 슬픔, 안타까움, 그리움 같은 내면 표현도 되게 잘하네.
제작비 70억 엔이라니 진짠가? 어디서 그렇게 많은 돈을 긁어 모으는 거야?
한국 드라마는 한 회에 1억 엔이 당연하기 때문에 비반조차 발끝에 미치지 않네요. 무빙 액션 장면의 박력은 압권이었습니다.
맞아요. 솔직히 한국 드라마에 익숙해지면 예산을 많이 썼다는 비반조차 세트나 액션 장면의 아쉬움이라든지 싼 티가 나더라고요.
학생편은 뭔가 귀엽고 재밌었는데 8화부터 부모 세대 스토리 되니까 꽤 중후하고 폭력색도 강해져서 또 다른 재미가 있네. 특이하다.
한 사람 한 사람 어떻게 만났는지, 어떤 과거가 있었는지 모든 걸 꼼꼼하게 그려놨음. 진짜 재밌네. 수요일아 빨리 좀.
지금 공개된 거 한 번에 다 봄. 부모님들 에피소드는 걍 하나하나 영화여도 이상하지 않을 완성도더라. 대만족.
평판이 좋길래 보기 시작했더니 푹 빠졌네요. 한국 드라마의 장점을 모두 가둬두고 세련된 연출과 영상으로 완성한 듯한 작품. 캐스팅의 호화로움은 말할 필요도 없음. 건너뛰고 싶은 지루한 장면도 없고 건너뛰면서 볼 수도 없어서 한순간도 놓치지 않도록 전달 페이스를 초월하지 않도록 조심스럽게 조금씩 소중히 대하며 보고 있어요.
한국 드라마는 안 봐 였는데 지금은 일본 드라마가 허접해 보임. 성형이 어떻고 이런 게 아니라 제작비도 대박이고 연기도 대박. 길긴 한데 복선이 넘쳐나고 그걸 또 보기 좋게 회수하고. 일본 드라마도 좀 잘했으면 좋겠다. 가끔 일본 안 좋게 말하는 장면은 한국스러운 것 같음.
무빙 원작 웹툰도 읽기 시작했는데 처음부터 꽤 전개가 다르고 드라마가 여러가지 비어있는 부분을 채워주고 있는 느낌. 한국은 전체적으로 웹툰 실사화를 너무 잘해.
주인공 중 한 명을 연기하는 조인성 씨 진짜 잘생겼네요. 야마다 씨가 키가 커져서 얼굴이 작아진 느낌이라 해야 하나.
1화만 보려고 했는데 2화도 보고 또 끌려서 여러가지 예정된 게 틀어져 버림. 예정된 게 틀어져 버릴 정도의 드라마를 만나게 돼서 기쁘다.
순식간에 최신화까지 다 봐버렸다. 8, 9화도 최고였지만 10, 11화가 그걸 넘는 수준으로 훌륭했고 올해 본 어느 한국 영화와 비교해도 뒤지지 않는 수준. 거의 영화임. 조인성에 이어 류승룡한테 설렐 거라곤 생각 못했네.
신작들 대충 쭉 봤는데 평판대로 무빙이 단연코 좋네. 사전 정보 없이 봤더니 강풀 작가 이름이 나와서 납득. 기발한 설정이면서 휴먼 드라마 캐릭터 감성. 원작자가 드라마 각본까지 했으니 그 퀄리티겠지. 원작자가 드라마 각본을 다룬 이태원 클라스도 전후반의 평가가 나뉘어진 사례가 있으니 무빙도 후반이 어떻게 될지가 열쇠야. 이대로 올해를 대표하는 명작으로 완성시켜줘.
이런 초능력계 액션물 별로인데도 재밌게 느껴지는 거 보면 역시 나라고 밖에 할 말이 없네. 일본 드라마였으면 안 봤다. 치킨집 배달 오토바이 칠 때까지 카메라 워킹이 진짜 대박이었음.
좀 완성도 너무 높은 거 아닌가? 이런 드라마를 만들 수 있는 한국은 역시 대단하다.
곳곳에서 무빙 평판이 좋아서 되게 보고 싶어지는 중. disney 또 한 달만 들어가야 하나?
믿을 수 없을 정도로 추천하니까 속았다 생각하고, 아니, 절 믿어요. 아직 안 본 분들 봐보세요.
한국 드라마는 좀비물 뿐인 줄 알았는데 만듦새가 꼼꼼하네. 너무 꼼꼼해서 1화에 포기하는 사람도 있을 것 같을 정도.
류승룡 씨 대박이다. 킹덤에선 그렇게 미워하게 만들어 놓고 여기선 이렇게 울게 만들다니.
줄거리를 모르는 상태에서 봐서 처음엔 이상한 상황에 적응 못했는데 깨달았더니 푹 빠졌음. 평범한 장면들도 모든 게 의미가 있어서 나중에 정성스럽게 회수됨. 템포는 느리지만 대단한 스피드로 전개되는데 그런데도 조급함은 없고 섬세하게 그려져 있어.
지금까지는 만점. 엄청나네. 드라마인데 일본 대작 영화보다 훌륭함. 이제 진짜 한국 드라마는 대단한 듯. 모자를 벗을 수밖에 없네.
2000년대의 미드, 80년대의 SF, 90년대 소년 만화의 분위기가 한국 드라마의 세계관에 가득 차 있어서 이래도 되나 싶네. 어떡하지? 한 바퀴 더 돌아야 하나?
이틀도 안 걸려 다 봤음. 재밌네. 한국 엔터테인먼트 계열의 영화 드라마는 이제 할리우드 못지않은 재미라고 절실히 생각함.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